네, 아, 다섯 가지는 뭐가 뭐, 뭐, 뭐 있습니까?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아, 대단하십니다. 그 다음에 화, 이, 그 제사 드리는 방법 네 가지 있다고 했는데 뭐뭐가 있을까요? 화제, 저기 나왔네. 요제, 거제, 전제. 이게 뭐냐면 화제는 뭘까요? 화제. 불태워 드리는 거. 그 다음에 요제 뭘까요? 요제. 흔들어서, 흔들어서 드리는 제사. 그죠? 뭐 향기나 이런 거. 그 다음에 거제는 뭘까요? 거제. 거제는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들어서 드리는 게 바로 거제이고. 전제는 뭘까요? 전제. 전제. 전제가 뭘까요? <laughs> 전제가 뭐냐면 부어서 드리는 제사. 뭐 물도 부어드리고 가루도 부어드리고 이렇게 드리는 제사가 바로 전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 일 장부터 칠 장까지가 다섯 가지 제사와 네 가지 제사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오늘 지난 시간에 대해서 무슨 제사 드리고 있죠? 우리가 화목제, 화목제 드리고 있습니다. 이 번제가 죄사함의 목적이라면 화목제는 죄를 용서받았으므로 하나님과 더 깊은 친교와 교제로 들어가기 위해서 이 화목제를 드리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면서 어떻게 화목제를 드리는지 함께 생각해보며 깨닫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먼저 이 화목제를 드릴 때 함께 나눠 먹기 위해서 소나 양이나 염소와 같이 큰 제물을 드렸습니다. 육 절 말씀을 제가 다시 읽어봅니다. 만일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는 화제물의 제물이 양이면 수컷이나 암컷이나 흠없는 것으로 드릴지며. 아멘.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바로 화목제란 바로 함께 나누어 먹을 수 있는 제사가 바로 화목제물입니다. 화목제의 종류는 뭐, 뭐가 있습니까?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뭐가 있죠? 소, 그리고 또 오늘 보면 양, 또 염소. 그래서 비둘기는 화목제물에 해당할까요? 안 할까요? 예, 못합니다. 왜일까요? 너무 작아요. <laughs> 나눠 먹을 수가 없어. <laughs> 너무 작아서. 그래서 여러분, 소, 양, 염소까지 큰 짐승으로 화목제물을 드렸습니다. 왜 그럴까요? 함께 나눠 먹기 위해서. 먹을 게 있어야 무슨 친교도 하고 그렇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함께 나눠 먹기 위해서 소, 양, 염소를 드렸고 비둘기는 안 드렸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에, 진정으로 화목하기 위해서는 바로 이 서로의 가진 것을 함께 나누고 함께 먹을 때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우리 안에서도 화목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화목제는 절대 말로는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요즘에도 마찬가지죠. 화목하고 또 친교를 이루면서 먹을 게 있어야 돼요. 그래야 먹을 게 있어야 무슨 뭐 말도 하고, 어? 재밌게 이야기도 하고, 이게 맛있다 맛없다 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먹을 게 있어야 친교도 이루어지고 화목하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아멘. 네, 이 말씀처럼 형제 자매에게 그냥 평안히 가라, 뭐 행복해라, 이렇게 말만 해서는 화목하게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필요한 양식과 또 옷을 나누어 주고 함께 할 때 진정으로 믿음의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진정으로 누군가 화목하기를 원한다면 물질적인 어려움과 또 부족함에 대해서 늘 관심을 가지고 베풀고 나누어 줄 수 있어야 진정한 사랑하고 또 화목하는 그런 관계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필요할 때 자신에게 있는 것을 나눠줄 때 진정으로 화목의 사람, 또, 어, 사랑을 이루는, 또 사랑의 실천을 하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화목제물로 어떤 동물들이 쓰인다고 했습니까? 소, 양, 염소. 예를 들어서 화목제물로 소 한 마리를 바쳤다고 여러분 가정해 보십시오. 거기서 어떻게 합니까? 제사 지낼 때 기름도 떼고 콩팥도 떼고 간과 같은 내장도 다 떼서 하나님께 바칩니다. 그리고 가슴 부위와 오른쪽 뒷다리는 화목제물로 누구한테 줍니까? 제사장한테 줍니다. 가슴 쪽하고 뒷다리, 오른쪽 뒷다리는 제사장에게 드리는 거죠. 그리고 소의 나머지 부분, 또 드린 사람 나머지는 다 이제 화목제물 드린 사람이 먹는데 혼자만 먹지 않고 어떻게 한다고요? 다 나눠 먹는다는 것입니다. 소가 보통 한 마리 몇 킬로 정도 됩니까? 한 육백 킬로 된다 하더라고요. 세상에. 그러니까 소 한 마리 잡으면 백여 명이 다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레위기 칠 장에 보면 이 큰 소를 이튿날까지 다 먹지 못하면 그 화목제는 무효가 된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러니까 이 하룻밤 사이에 그 육백 킬로그램 되는 걸 다 먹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화목제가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막 챙겨놔야 되겠습니까? 아니죠. 나눠 먹어야 되죠. 다 나눠 먹어야 그럴 때 어떻게 된다고요? 비로소 화목제가 하나님께 올려졌다고 믿고 믿는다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 이 화목제 드릴 때는 가족도 초청하고 친구들, 친척, 친척들, 이웃들 다 초청해서 함께 나누어 먹습니다. 그래서 화목제의, 화목제사의 특징은 봉헌자뿐만 아니라 봉헌자 주변의 사람들까지도 기쁨과 은혜의 혜택을 누리는 제사가 바로 화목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목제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오늘날의 우리의 예배의 모습과도 비슷하다고 하겠습니다. 신앙은 여러분, 나 혼자만 하나님 잘 믿고 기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누리는 기쁨과 평화가 나에게 멈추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 이웃들에게 전달되는 것이 바로 예배의 완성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뭐라고 부르십니까? 너는 복이 될지라. 복의 근원이고 통로가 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까 너만 복받으면 그만이 아니라 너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복을 받게 될 것이고 복을 나눠주고 복의 근원이 되고 통로가 되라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을 누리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받은 복을 주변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나 혼자만 잘 사는 것, 나 혼자만 잘 믿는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자의 모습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과 함께 기쁨의 교제를 나누는 것이고, 그렇게 시작하여 형제와 형제자매와 함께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과 즐거움을 나누는 것으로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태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드린 예배가 진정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가 되도록 우리의 이웃과 또 믿음의 형제와 자매들과 함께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간에 우리 몸과 또 우리 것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진 가장 소중한 것을 함께 나눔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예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의 시작이 하나님과 함께 기쁨을 누리는 것이라면 그 예배의 완성은 주변의 형제와 자매와 함께 주님께서 주신 기쁨과 즐거움을 함께 공유하고 나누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태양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렇게 함께 하나님께서 주신 기쁨과 즐거움을 나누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 화목제물을 드릴 때 그 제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문 앞에서 잡으라고 말씀합니다. 팔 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회막 앞에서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아멘. 하나님께서 화목제물을 회막 앞에서 잡으라고 말씀하신 것은 화목제사의 중요한 원리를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회막, 성막은 어떤 곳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런 장소지 않습니까? 그러면 회막 앞에서 제물을 잡으라는 것은 회막 앞에서 제물의 죽임을 당해야 하듯이 제사를 드리는 자가 자, 자기가 자기 자신도 역시 제물처럼 죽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죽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정 화목을 이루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자아가 죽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자신의 생각을 고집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과 명령에 순종해야 진정으로 화목제를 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도 우리의 생각과 판단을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맞춰야 합니다. 주일 오전 열한 시에는 하나님께 드리는 소중한 예배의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일이 있다 하더라도 주일 오전 열한 시만큼은 양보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이 바로 나의 자아를 죽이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을 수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만큼은 반드시 하나님께 집중하고 약속하는 것이 바로 우리 예배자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주일 오후 예배도 그렇고 수요 예배도 그렇습니다. 주일 오후 예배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어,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수요 교회는 이거에 딱 반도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수요 기도회가 있는 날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약속한 소중한 날입니다. 여러분도 다 직분 받을 때 그렇게 약속하고 받으셨지 않습니까? 교회의 공예배는 반드시 참여하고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성숙시키고 성도들 위해, 위해서 권면하고 기도했다고 하겠다고 다짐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제가 저는 아니, 저도 드렸고 목사님들이 다 안수한 것 아니겠습니까? 조금 몸이 힘들더라도 그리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수요 기도회만큼은 함께 모여서 함께 아픈, 아픈 가족들을 위해서, 그리고 어려운 형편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그리고 이민족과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판단 내려놓지 못하면 화목제를 드릴 수 없는 것처럼 수요 기도에도 우리의 생각과 판단을 내려놓을 때 진정으로 소중한 수요 기도회를 드릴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우리가 한마음이 되어서 예배와 기도에 참여하는 것은 성도로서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아무리 믿음의 연수가 오래되고 직분을 받았다 하더라도 예배의 시간에, 기도의 시간에 함께하지 못하면 그것은 이름뿐인 겉모습만 성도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훗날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부끄러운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열심히 예배를 잘 드리고 수요기도 열심히 참여했는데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 수요기도 나오지 않고 또 하루하루 하루 이틀 빠지게 되면 이제는 죄책감도 없어지고 미안한 마음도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드릴 말씀이 없는 거죠. 수요 기도에 와야 다른 성도를 위해 기도하고 또 하나님 말씀을 듣는데 어, 들을 수 있고 또 간절히 기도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수요 기도에 참여하지 못하면 남을 위해 기도도 한번 할 수 없습니다. 피치 못할 사정이 있거나 어렵고 힘든 상황에 있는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지도 못합니다. 우리가 새벽 기도에 나오지 않으면 하루에 기도 여러분 몇 분이나 기도하세요 혹시? 기도 안 하시잖아요. 밥 먹을 때 빼고는. 제가 너무 정곡을 찔렀나요? 기도하기 힘든 요즘 우리의 세상입니다. 수요 기도에 함께 나와서 기도하지 못하면 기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아픈 가족들을 위해서, 또 어렵고 힘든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이민족과 나라를 위해서 얼마나 기도할 일이 많습니까? 우리 태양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주일 예배는 물론, 물론이거니와 수요 기도에도 소중히 여겨서 함께 참여해서 진정으로 사랑을 누리고 나누는 주님의 거룩한 백성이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 이 화목제물에는 기름을 모두 떼어내어 불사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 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그는 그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 그 기름 곧 미골에서 밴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아멘. 여러분, 번제를 드릴 때에는 모든 제물을 다 태워 하나님께 드린 반면 이 화목제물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또 내장에 붙은 기름, 또 두 콩팥, 간에 덮인 거풀만 불에 태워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래서 화목제물을 드릴 때에는 이 소나 양이나 염소의 기름을 모두 떼어서 화제, 불살라 드리도록 했던 것입니다. 여기에서 내장에 덮인 기름, 또 붙은 기름이라고 얘기하니까 여러분 쓸모없는 기름덩이만 하나님께 드린 것 아니냐 생각할 수 있죠. 그렇죠, 여러분. 근데 저는 기름이 참 맛있더라고요.
삼겹살 얼마나 맛있습니까? <laughs> 기름이 있으니까 맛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 기름이란 단어는 히브리 말로 헬레브인데요. 물론 지방이란 뜻도 있지만 더불어서 최상의 것이라는 의미가 함께 있습니다. 고대 근동사회에서는 지방, 이 고기 부위 중에서 이 지방이야말로 가장 최상의 것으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십육 절에 나오는 모든 기름이 여호와의 것이라는 말씀은 화목제물에서 가장 귀한 최상의 것이 누구의 것이라고요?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창세기 사 장 사 절에도 보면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제사 드릴 때 가인은 농사를 짓고 수확한 농산물을 드렸고 아벨은 어떻습니까? 양의 첫 새끼와 뭘 드렸다고요? 그 기름을 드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이 읽어봤지만 생각지도 못했죠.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창세기 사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아멘. 사실 양의 첫 새끼를 드렸다고만 해도 될 겁니다. 뭐 기름도 양의 것이니까. 근데 특별하게 그 기름을 드렸다라는 이 말씀은 하찮은 기름 드렸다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가장 최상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제사 드렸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가인은 자신이 수확한 것 중 일부만 드린 반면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가장 귀한 최상의 기름을 하나님께 정성껏 드렸으므로 하나님은 기쁘게 아벨의 제사를 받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누구의 제사를 받으셨는지는 너무도 자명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과연 하나님께 최상의 것을 또 가장 소중한 것을 드리고 있습니까? 사실 여러분, 십일조, 십분의 일을 드린다는 것은 십분의 구는 내 것이고 십분의 일은 하나님의 것이라 생각하며 드리는 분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십분의 일 바치고 십분의 구는 내 것이니까 내 마음대로 막 쓰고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근데 여러분, 우리가 든 이 십일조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는 믿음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분의 이니 십분의 삼이니 십분의 오니 하는 것은 드리지 않는 것입니다. 십분의 일을 드리는 것은 내가 받고 얻은 것 모든 것이 누구의 것이라고요? 하나님의 것이라고 고백하며 드리는, 상징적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십분의 이나 삼, 오 드리고 싶으면 드리십시오. 저는 말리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 안에서는 십분의 일을 드리면서 뭐라고 드리, 하면서 드린다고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생각하며 드리는 것입니다. 십분의 구는 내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십분의 구도 다 하나님의 것인데 십분의 일을 바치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그러니 받습니다 라고 믿음의 고백을 하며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받은 것 모든 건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이죠. 당연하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으니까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것이고, 지혜를 주셨으니까 복잡한 일도 해결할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셨으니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모든 것 누구의 것이라고요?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 태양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우리 가장 중요한 것, 또 소중한 것 하나님께 드리고, 또 우리가 받고 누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고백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소중한 것을 드리며 십일조도 드리는 태양교회 모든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 화목제에 대해서 함께 생각하며 은혜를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와 사랑을 이웃과 믿음의 형제와 자매들과 나누며 살게 하옵소서. 가장 좋은 것, 최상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며 우리의 가진 것, 얻은 것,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고백하며 십일조를 드리게 하옵소서. 이제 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주님과 동행하고 또 복되고 거룩한 한 주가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의 주님이 되시며 우리의 생명을 허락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교회 소식 알려드립니다. 다음 주 남신도 올레가 있습니다. 네, 또 다음 주는 남신도 회 주일입니다. 주일 낮 예배에 남신도 회원들이 섬겨주시겠습니다. 남신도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특별하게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없으시면 우리 찬송가 삼백이십칠 장 우리 함께 부르겠습니다. 주님 주실 화평 믿음 얻기 위해 너는 정성껏 기도했나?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치기 전 복을 받을 줄 생각 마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밝은 빛에 항상 활동하며 선한 사업을 힘쓰겠나. 자유 얻으려면 주의 뜻을 따라 너의 모든 것 희생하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친 후에 주와 온전히 사귀겠네. 주님 주신 기쁨 또한 그의 사랑 어찌 말로 다 형용하랴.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감화감동 역사 충만하신 교통하심이 함께 예배드린 태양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그 가정들 위해, 앞으로 펼치실 모든 삶들 위해, 우리 삶의 현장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